결론부터 말하면 저는 아이폰 에어를 약 두 달 정도 쓰다가 결국 프로맥스로 넘어와 약 한 달 정도 쓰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두 기기 사이의 선택이 어떤 사용자에게 맞는지 정리해보려 합니다. 스펙보다 중요한 건 어떤 불편을 받아들일 수 있는지의 문제인 것 같아요. 말해 뭐하냐고요? 함께 보자고요. 안녕하세요, 정원입니다. 이 영상을 관통하는 선택 기준은 하나입니다. 어떤 불편을 받아들일 수 있느냐. 이 기준은 의외로 디자인에서 먼저 느껴졌습니다. 블랙을 선호하는 입장에서 프로 라인에서 블랙 컬러가 빠진 건 솔직히 아쉬운 포인트였어요. 그래서 진리라는 실버를 선택을 했는데 실제로 직접 써보니까 블랙에서는 느끼기 어려운 또 다른 결의 고급스러움이 있었고 먼지가 묻어도 티가 덜 나서 실사용 기준에선 오히려 만족도가 높은 부분도 있었어요. 애플워치 울트라와 에어팟, 이 삼위일체의 묘한 깔맞춤도 은근히 마음에 들었고요. 카메라 레이아웃은 유지됐지만 plateau 디자인, 알루미늄 섀시와 세라믹 쉴드의 투톤 마감까지 더해지면서 이 전체적인 인상이 꽤나 달라졌어요. 십칠 프로맥스를 기준으로 보면 올해 십칠 프로맥스까지 크기와 무게 다시 늘어났습니다. 일종의 요요가 온 느낌이랄까요? 물론 수치만 보면 큰 차이는 아닙니다. 하지만 막상 이렇게 쥐어보면 프로맥스다 라는 인상이 분명합니다. 다만 그만큼 그립감은 안정감이 있고요. 손에 쥐었을 때 꽉 찬 느낌은 오히려 장점으로 느껴졌어요. 디자인은 지극히 주관적인 영역이지만 아이폰 에어와 아이폰 십칠 프로맥스 둘 다 사용해본 입장에서 오로지 하드웨어만 놓고 비교를 한다면 아이폰 에어가 훨씬 더 잘 빠졌다고 느꼈습니다. 역대 가장 얇고 가벼운 아이폰을 쓰다가 가장 두껍고 아이폰 에어보다 무거운 프로맥스로 넘어왔으니 역체감이 느껴지는 것도 당연하겠죠. 비주얼만 놓고 본다면 아이폰 에어는 미모 담당, 아이폰 십칠 프로 라인은 어, 실력파처럼 느껴진달까요? 디자인만 놓고 정리해보자면 얇고 가볍고 정갈한 걸 좋아한다면 아이폰 에어, 조금은 투박하더라도 안정적인 완성도를 원한다면 아이폰 십칠 프로 라인이 더 잘 맞을 것 같습니다. 아이폰 십칠 라인업 모든 모델에 슈퍼 레티나 엑스디알 디스플레이와 프로모션이 들어갔다는 점은 분명 반가웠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프로 라인이라고 해서 디스플레이에서 특별히 다를 게 없다는 뜻이기도 했죠. 발표 전에는 이 일반 라인에도 프로모션이 들어갔다면 프로 라인만의 디스플레이 차별점이 하나쯤 더 생기지 않을까 내심 기대도 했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번 세븐틴 시리즈는 어떤 모델을 선택하더라도 디스플레이 때문에 불만을 가질 가능성은 낮아요. 굳이 차이를 꼽자면 크기입니다. 프로맥스의 넓은 화면은 분명 매력적이고 정보량도 많이 담을 수 있고 영상 볼 때도 시원시원합니다. 다만 그 화면 하나 때문에 두께, 무게, 가격까지 함께 감당해야 한다는 점은 부담으로 다가올 수 있겠죠. 큰 화면이 좋지만 프로맥스가 부담스러웠다면 아이폰 에어, 화면 크기의 선택지도 있고 이 디스플레이를 기준으로 선택했더니 다른 기능들까지 같이 따라오는 게 좋다면 아이폰 세븐틴 프로 라인이 더 잘 어울리실 겁니다. 스마트폰 성능은 이미 상향 평준화됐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요즘은 그 칩셋에서 오는 성능 차이를 일상에서 체감하면서 쓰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 싶거든요. 물론 고사양 게임이나 특정 작업을 기준으로 체감하는 분들도 분명 있겠지만 다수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고 성능이 의미 없어진 건 아니에요. 몇 년씩 기기를 사용하는 사람에게는 여유 성능이 곧 기기의 수명이 될 테니까요. 최신 기기가 최고다 라는 말처럼 몇 년 동안 성능 저하 걱정 없이 쓸 수 있는 여유 성능은 분명 가치 있고 의미가 있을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아이폰 세븐틴 프로 맥스에는 에이 나인틴 프로 칩셋과 십이 기가바이트 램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인 사용 기준에서는 사실 말 다한 수준입니다. 배터리도 훌륭합니다. 역대급 용량의 아이폰 최초로 탑재된 베이퍼 챔버 덕분에 발열도 거의 느껴지지 않았고요. 하루 기준 배터리를 완충했을 때 하루 종일 쓰는 데에 대한 부담감도 적었습니다. 그렇다면 아이폰 에어는 어땠을까요? 아이폰 에어 역시 성능 자체는 부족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지피유 코어를 하나 끈 에이 나인틴 프로 칩셋이지만 에이 나인틴 프로 칩셋과 십이 기가바이트 램을 탑재하고 있으니까요. 아니 근데 그 지피유 코어 하나 끈 차이가 일반적인 사용 기준에서는 거의 체감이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기기의 물리적인 얇은 두께에서 오는 배터리 용량의 한계는 명확한 trade-off고, 장기 사용 관점에서는 이 프로 라인보다 체력 소진이 빠를 수는 있겠죠. 물론 사용 패턴에 따라 차이는 있겠지만 기기의 배터리 효율이 더 일찍 떨어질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충분한 성능을 원하면서 보조 배터리 사용 부담도 적고 충전까지 잦다면 아이폰 에어, 뭐든 안정적이고 오래가는 게 좋다면 아이폰 세븐틴 프로 라인이 더 잘 맞을 것 같습니다. 이 만족도가 높은 아이폰 에어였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 프로 맥스로 돌아온 이유는 딱 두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는 카메라. 이 싱글 카메라 자체가 문제라고 생각하진 않았습니다. 다만 특정 상황에서 하나씩 불편으로 인식되는 순간들이 생기기 시작했고 그게 계속 쌓였어요. 성능의 문제라기보단 기능 부재에서 오는 피할 수 없는 불편함이었어요. 어, 일단 제 기준으로 말씀드리자면 저는 사진을 자주 찍는 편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작업용으로 이 아이폰 카메라를 쓰는 경우도 거의 없고요. 그래서 아이폰 에어도 사진을 찍는다는 기준에서는 충분했습니다. 그렇지만 물리적인 렌즈가 하나다 보니 다양한 화각을 활용할 수 없었고, 그동안 프로맥스를 쓰면서 무의식적으로 사용하던 초광각의 빈자리가 생각보다 크게 느껴졌습니다. 초광각 한 장이면 끝날 상황에서 망원으로 두세 장을 찍어야 하는 비효율이 생기는 거죠. 접사 기능의 부재도 마찬가지입니다. 근접 촬영을 하는 순간들이 있을 때 아이폰 에어는 피사체에 가까이 가면 초점을 못 잡고, 물론 줌으로 대체할 순 있지만 이 비슷한 느낌만 낼 뿐 퀄리티 차이는 분명히 있었거든요. 어, 그래서 느낀 게 언제 어떤 상황에서든 필요한 기능은 쓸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있어서 안 쓰는 건 문제가 없지만 없어서 못 쓰는 건 진짜 필요한 순간에 굉장히 불편하고 당황스럽더라고요. 두 번째는 스피커인데요. 모노 스피커라서 아이폰 에어의 볼륨 자체가 부족하다고 느낀 적은 없었지만 가로로 놓고 콘텐츠를 볼 때 소리가 한쪽에서만 나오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스피커를 제 쪽으로 돌려놓게 되더라고요. 아, 물론 별거 아닐 수 있지만 이 사소한 행동이 하나 더 추가되는 게 은근히 신경이 쓰였고요. 결국 물리적인 한계가 단점으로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걸 감수하고 적응하느냐 아니면 바꾸느냐의 문제였는데 어, 저는 적응을 하면서 생기는 스트레스가 더 크겠다고 느껴서 이 프로 맥스로 넘어왔고요. 결과적으로 만족하고 있습니다. 아이폰 에어의 한계는 분명해요. 다만 그건 물리적인 구조에서 오는 한계고요. 그게 나에게 단점이 되느냐 아니냐는 결국 이 사용자의 경험과 패턴에 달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사진 촬영 패턴이 일정하고 활용도도 낮은데 무음 모드를 자주 쓰고 에어팟으로 컨텐츠를 소비하는 비중이 높다면 아이폰 에어, 사람 이름 모르니 일단 갖춰두는 게 좋고 하나보단 둘, 둘보단 셋이 편하다고 느낀다면 아이폰 세븐틴 프로 라인이 더 잘 맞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마 저랑 사용 패턴이 비슷하신 분은 충분히 공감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아이폰 에어와 프로 라인의 가격 차이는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기준으로 프로 라인은 약 이십만 원, 프로 맥스는 약 사십만 원입니다. 이 차이는 카메라, 스피커, 배터리, 그리고 여유 성능에 대한 비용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걸 굳이 지불하지 않아도 에어만의 장점은 분명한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혹시 모를 상황까지 대비하고 싶다는 생각이 든다면 약 이십에서 사십만 원 비용이 납득 가능한 사람도 분명 있을 거예요. 큰 디스플레이에 대한 갈증은 있지만 얇고 가벼운 무게가 더 중요하고 다양한 화각보다는 찍는다는 게 중요하고 에어팟을 자주 쓴다면 아이폰 에어, 내가 내는 돈이 내가 쓰는 제품의 값어치라고 생각한다면 언제든 준비된 기능과 여유 있는 구성을 원한다면 아이폰 세븐틴 프로 라인이 더 잘 맞을 거예요. 여러분은 어떤 선택 하실 건가요? 자, 정리를 해볼까요? 에어와 세븐틴 프로 둘 다 너무 뚜렷한 매력과 명확한 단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결국 이 선택은 뭐가 더 좋으냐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어떤 사용자냐의 문제인 것 같아요. 아이폰 에어는 얇고 가볍고 정갈합니다. 일상에서 아이폰이 짐이 되지 않았던 게 가장 큰 장점이었어요. 반면 아이폰 세븐틴 프로 라인은 물론 가볍진 않지만 빠지는 게 없습니다. 안 써도 되지만 필요할 때 못 쓰는 상황은 만들어주지 않죠. 그래서 이건 절약이냐 투자냐의 문제가 아니라 낭비냐 가치냐의 기준을 어디에 두느냐의 차이라고 생각해요. 지금의 나에게 맞는 선택, 그게 가장 좋은 선택이니까요. 저는 결국 있어서 안 쓰는 것보다 없어서 못 쓰는 게 더 불편한 사람이라 이 프로맥스로 돌아왔지만요. 여러분이라면 어떤 쪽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아이폰 선택 기준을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으로 인더가든의 다음 리뷰도 함께해 주세요. 우리 곧 보자고요. 아, 손목은 힘들어도 마음은 편안해졌어요. 안녕!